2년 전 염전에서 장애인들에게 강제노역을 시킨 이른바 염전 노예 사건 기억하실 텐데요. 경상북도 상주의 한 농촌에서 이와 다를 바 없는 생활을 하는 한 50대 농민이 있습니다.
낡은 옷을 입은 한 남성이 소에게 줄 볏짚을 모읍니다.
내가 볼 때 매일같이 소풀을 눈이 막 잔뜩 하는
볏짚을 싣고 집에 도착한 뒤엔 소 사료를 먹입니다. 취재진에게 두려운 듯 계속 나가라고 손짓하는 이광길 씨.
우리 규칙이 좀 그려 나가요.
이광길 씨는 한 농민 집에 머무르며 그 집 농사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로 15년째 주민들은 10만 제곱미터의 벼농사를 사실상 도맡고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도 이광길 씨의 임금은 한 달에 13만 원이 전부. 하루 종일 일한 품삯이 5천 원도 안 되는 겁니다. 특히 이 씨는 무엇보다 계속되는 집주인의 폭언과 폭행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다고 주장합니다.
조금 밀치기 했을 때는 알을 잡습니다. 밤새라. 완전 노예입니다. 노예. 옛날 말 그대로.
사정이 이렇지만 가족도 없고 글도 모르는 이 씨 스스로는 자신을 보호할 방법을 찾지 못합니다. 누구도 눈길을 주지 못한 사이 온전치 못한 사회적 약자가 온갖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유재현입니다.